어, 여러분 걱정 많이 하셨지요? 어, 여러분의 걱정과 기도 덕분에 잘 회복되고 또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어제 저희 동네 인근에 있는 산을 한 열흘 만에 찾아보았습니다. 어느새 꽃이 만발해 있더군요. 햇빛을 머금은 개나리 꽃은 마치 자기가 봄의 꽃의 주인인 양 아, 노란 자태를 한껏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 틈에 군데군데 보이는 진달래꽃도 아주 도도한 아름다움을 보여주면서 분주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래간만에 힐링을 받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늘상 오던 곳인데도 이런 자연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세 평도 안 되는 그 방에서 일종의 감금 생활을 한 후여서 그런지 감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봄 기운이 완연한 요즘 여러분들도 놀라운 하나님의 솜씨를 이런저런 모습에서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현실은 봄의 축제가 한창인 그런 자연의 모습과는 좀 거리가 있는 듯 보입니다. 살기가 힘들고 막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진 요즘입니다. 코로나로 또 치솟는 유가와 물가로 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죠. 갑작스럽게 닥친 그런 일들로 삶의 위기를 느끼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지고 가는 인생의 짐이 유독 무겁게 느껴지는 그런 분들도 있고, 지금 하고 있는 자기의 일이 무의미하고 또 초라해 보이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삶이 무척 혼란스럽고 문제가 연이어 닥쳐올 때면 우리는 그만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가던 인생길을 뭔가 길을 잃어버린 듯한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인생이 혼란스럽고 또 막막해 보여도 길은 다 있기 마련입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뭔가 긍정의 힘을 부르는 것 같은 오히려 좋아 라는 말이 인터넷 상에서 밈으로 유행한다고 하죠. 이런 겁니다. 옷에 물을 쏟았네? 워터파크 온 것 같고 오히려 좋아.
돈을 잃어버렸어? 오히려 좋아. 기부했다고 생각하지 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안 좋은 상황도 좋게 받아들이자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걸렸어? 오히려 좋아. 휴가 받았다고 생각하지 뭐. 아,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인 것이죠. 얼마 전에 가보자고 뭐 이런 말이 유행했던 것 같은데 그런 말의 연장선상에서 또다시 유행되는 말 같습니다. 이런 말들을 되뇌이다 보면 뭔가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게 되고 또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 유행어치고는 괜찮은 말 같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때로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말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잃어버린 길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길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니. 주님의 이 음성이 늘 귓전에 맴돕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는 가야 할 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어떤 한계 상황이나 불가능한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주님은 길을 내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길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한 번씩 사업하시는 분, 이런 말씀 굉장히 위로가 되죠. 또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도 굉장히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 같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느낌이 오십니까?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확신하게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길을 내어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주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목숨을 내어주면서 우리를 건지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사랑의 동기로는 설명할 수, 사랑의 동기밖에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복음서를 보게 되면 주님은 막다른 골목과 같은 그런 상황에 이른 사람들에게 때로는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요, 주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 모든 모습 가운데 꼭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고 또 기꺼이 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사랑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길이 열립니다. 우리 속에 주님의 사랑이 있으면 길은 늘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또 길이 보일 것입니다. 우리 속에 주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면 우리는 길이 없는 곳 같은 곳에서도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참 큰 은혜죠. 우리에게 그런 특권이 주어진 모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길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얼마든지 우리 인생길을 제대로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혹 인생이 막막한 분이 있습니까? 뭔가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인생길을 제대로 찾을 수 있는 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앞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 유명한 믿음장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쭉 보여주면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인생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넘어와서는 그 믿음의 인생길에서 우리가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 믿음의 길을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실까요? 이러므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 믿음의 길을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존재가 가벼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믿음의 여정은 경주에 비유되고 있죠. 인내를 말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인내를 요구하는 장거리 경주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거리 경주, 상당한 인내심을 요구하는 그런 인생길이라면 몸이 가벼워져야죠. 이 존재가 가벼워지지 않고서는 그 길을 제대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어깨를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것들을 벗어버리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그 무거운 짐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벗어버려서 우리 존재를 가볍게 해야 합니다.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걱정, 불안감 이런 것들일 것입니다. 돈에 대한 걱정, 가족이나 사업에 대한 염려 같은 것이 때로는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일에 대한 부담감, 앞으로 사업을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우리를 때로는 짓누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굉장히 책임감이 강한 분, 이게 오히려 짐이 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그런 것도 우리를 때로는 무겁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짓누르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뭔가에 집착하는 그런 것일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에 집착하고 어떤 물질에 특별히 애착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우리는 그것에 눌리고 맙니다. 돈, 돈 하다 보니까 어느새 돈에 눌려버려서 부자유하게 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일에 집착하거나 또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니까 어느새 우리 인생은 무거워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집착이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뭔가에 집착하다 보면 사람과 소통이 잘 안 됩니다. 그것만 보기 때문이죠. 사람과 소통이 안 되고 또 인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경쾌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이 밝을 수가 없습니다. 행복하지가 않고 불행한 지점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집착이란 게요, 필시 욕망을 낳습니다. 욕망이 커질수록 우리는 감사와 평안에서는 멀어지게 됩니다. 감사와 평안에 가까워 있어야 우리가 행복할 텐데 이런 것에서 멀어지게 되니까 우리 존재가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그러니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믿음의 길을 가운데 이 집착을 줄여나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욕망이 있습니다. 그 욕망을 내려놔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욕망이 많은 욕망 아줌마들 보면요, 아, 보는 분들이 보기가 버겁습니다. 힘듭니다. 그리고 자기도 편치 못해요.
잠도 편히 못 자는 것이죠. 여러분, 욕망이 이글대는 사람들 보면 벌써 얼굴 표정부터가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양 미간에 이 뭔가 이 주름이 강하게 드리워지면서 뭔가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그런 얼굴이 될 때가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들도 욕망이 많은 분들 보면요, 아니, 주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저에게서 늘 주님의 얼굴을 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고, 따라서 우리는 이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 인생을 좀 가볍게 사는 모습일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우리를 짓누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죄의 짐입니다. 죄가 많으면 영원히 평안할 수가 없죠. 그러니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죄의 짐을 줄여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매년 우리에게 사순절 기간을 주시는 이유는 이 죄의 짐을 좀 벗어버리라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존재를 가볍게 해야 되는 그 중요한 요인이 죄의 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죄라는 것은요, 오늘 성경 표현처럼 얽매이기가 쉽습니다. 쉽게 얽매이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 이 죄에 자주 우리가 연루가 되고 얽매이게 되는 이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이게 회개만 그때그때마다 한다고 되는 물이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반복해서 짓게 되는 그런 죄가 있습니다. 그런 죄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뒤 사 절에는 보면요, 죄와 싸울 것을 권면하면서 죄와 더불어 피 터지게 싸워라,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 우리 존재를 가볍게 해 주시기 위한 주님의 권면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짓누르는 이 죄와 싸우는 것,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애초에 우리 힘으로 이 문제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상반절 보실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는 믿음의 길에서 우리 존재를 가볍게 하기 위해, 또 나아가 믿음을, 믿음의 길을 온전하게 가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특별히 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시고 믿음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우리 인생길을 온전케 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정호성 시인의 낙타라는 그 시에 이런 시구가 있습니다. 참 좋은 표현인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낙타가 먼 길을 가기 위해서는 먼저 무릎을 꿇고 사막을 바라본다. 낙타도 사막의 길을 가다가 밤이 깊으면 먼저 무릎을 꿇고 찬란한 별들을 바라본다. 참 좋은 시구 아닙니까? 여러분의 표정은 늘 무미건조한 것 같습니다. 뭐 좋은 시를 소개해드려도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십니까? 우리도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은요, 광야길, 사막과 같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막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길을 자주 잃어버리는 곳이 사막인 것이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지금 형편이 그런 것 아니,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아등바등 자기 힘으로 뭔가를 찾아보려고 하는 그런 애씀보다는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인생길에서 길이 보이지 않고 비틀거리고 헤맬 때, 그럴 때 우리가 겸손히 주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바라본다면 여러분, 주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요? 우리 인생길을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인생을 빛나게 하시는 그 찬란하신 주님이 마치 작정하셨다는 듯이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길이 되어 주시고 기꺼이 우리와 동행해 주실 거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분을 깊이 생각하는 것일 겁니다. 여러분, 한 대상을 깊이 생각하다 보면요, 자연히 그분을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본다고 하십시다. 결국 우리는 주님을 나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영적으로 깊, 깊이 있는 목사님이 하루아침에 헷가닥해서 주님 닮은 모습이 나타난 게 아닙니다. 그 인생길에서 부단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저도 이 목사로서 살아갈 때 제일 주안점을 두는 것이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할 때도 주님이 뭘 원하실까? 이런 각도로 많이 말씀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바라보게 되면 결국 주님을 닮게 돼 있다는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보느냐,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사느냐, 그것에 따라 인생이 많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것을 생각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한번 이 필름을 되돌리듯 한번 짚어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그분을 찾고 그분을 바라보는가 말입니다. 우리 인생이 지금보다 달라지기 위해서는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이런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 짓는 사람들, 세상을 그렇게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되고 세상을 전보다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착한 친구하고 놀고 얘기하고 믿음이 깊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나는 어느덧 선한 사람이 되고요, 또 뭔가 주님께 가까이 있는 그런 존재가 돼 갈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런 효과를 보는데 하물며 주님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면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의 효과가 우리에게도 분명히 나타남을 여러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가 믿고 따르고 닮아가고자 하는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그 기쁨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인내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참으셨고 십자가의 그 모든 고통과 희생을 다 감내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쁨이 뭘까? 이 기쁨이 뭐길래 이런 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님은 이 기쁨을 위해서 부끄러움과 수치, 조롱을 다 견디셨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기쁨이었습니다. 이 절 상반, 이 절 하반절 보십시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하나님을 위한 기쁨을 위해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신 주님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주님을 본받기 위해 그렇게 애썼던 바울, 바울도 그 모든 사역과 선교의 여정에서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었는데 그 비결도 빌립보서를 통해서 늘 그렇게 고백합니다. 기쁨이라는 거예요. 이 기쁨을 그는 발견하고 제대로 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인생길을 제대로 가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인생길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하려면 우리도 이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코로나가 엄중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기쁨이 임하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그 열망으로 얻어진 기쁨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얻어지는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곱씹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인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기쁨인 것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이런 하나님과 관련된 기쁨이 많아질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많고 여러 가지 넉넉한 형편이 있어야 꼭 행복한 것이 아닌 걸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기쁨이 우리에게 소유가 될 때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고 이 인생길을 제대로 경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직장에서 하는 일이든 교회에서 하시는 사역이든 가정에서 하는 모든 일이든 어디서 하시든 무슨 일이든지 간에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은 그 열망으로, 그런 믿음으로 감당하십시오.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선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 기쁨을 얻은 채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하시는 모든 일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주부가 하시는 일이 때로는 힘들죠. 저도 집사람 없을 때 가정일 하면 목회일보다 때로는 더 힘든 것을 느끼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이 비결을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여러분, 행복이 우리 일하는 데 있어서 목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 많이 더 벌고 더 높은 자리에 이르고 빨리 사업을 확장하고 이런 것이 우리의 타겟이 되지 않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시는 선물이 되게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기쁨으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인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그런 열망 가운데 우리가 무슨 일을 감당하게 되죠. 그러면요, 우리 안에 기쁨이 솟아납니다. 왜요? 성령께서 반드시 그런 분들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든 일을 행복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기쁨이 발견되고 소유되고 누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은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믿음의 인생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길에서 우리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늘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무거운 짐들일랑 자꾸 벗어버리는 이런 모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자주 생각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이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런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멀리까지 볼 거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갈 때, 주님과 함께 충실히 살아가는 그 인생 가운데 어느덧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길을 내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구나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가다 보면 우리는 한 번씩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죠. 어떨 때는 많이 치우쳐가 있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사람들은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다 연약한 것이죠. 그러나 그럴 때 중요한 것이 있죠. 그런 것을 느끼게 될 때, 아, 이건 뭔가 잘못됐다 느껴지게 될 때 얼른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우리 인생길을 비추는 그 말씀으로 여러분이 돌아가서 그 말씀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는 이내 바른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을 갈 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주님을 멀리 있는 분으로, 우리에게 뭔가 큰 것을 기대하는 분으로 생각할 때가 있고 설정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 가까이에서 늘 우리를 돌보시고 이끄시며 차근차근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가시는 그런 주님으로 생각하고 그 주님만 놓치지 않겠다는 그 심정, 그 심정으로 하루하루 그분을 따라가십시오. 여러분, 이게 신앙 잘하는 모습 아닐까요? 그러다 보면요, 우리는 어느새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 인생의 목표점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크고 작은 목표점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압니다. 그 목표점은 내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다가 어느덧 만나게 해주시는 은총임을 여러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사순절의 순례의 길을 우리가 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이 주님과 리듬이 맞고 주님을 놓치지 않는 그 모습 가운데 믿음의 길을 굳건히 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그 믿음과 기쁨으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